언제 내 회사라는 타이틀이 떨어져 나갈지 모르는데 만약에 그게 떨어져 나갔을 때 과연 나는 홀로 생존할 수 있느냐. 이 8명이 모두 똑같이 얘기한 건 딱 하나였어요. 무조건 실행해보자. 저는 지금 기자 일을 하고 있고요. 한 10년 동안 기업금융 쪽을 계속해서 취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자 일을 하는 동시에 다른 재밌는 일이 뭐가 있을지 고민을 하다가 회사 밖이라는 직장인 네트워킹 프로젝트를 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직접 하시는 분들을 인터뷰를 진행했고요. 그 내용을 기반으로 사이드 허슬러라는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회사에 다니면서 다른 일들을 많이 하잖아요.
음,
뭐 술을 마시거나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뭐 애를 보거나 여행을 가거나. 저한테 여가 생활이 사이드 프로젝트였거든요.
음,
그 정도 시간은 당연히 나를 위해서 쓸 수 있고, 그거에 개입할 정도의 회사면 저도 그런 회사는 다니기 싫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대세적인 흐름은 뭐 본인이 자기의 커리어나 재미를 위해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는 거를 점점 용인해주는 문화로 흘러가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의외로 회사 사람들은 별 신경 쓰지 않는다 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그 사람들도 그 사람 살기 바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긍정적으로 보는. 본업을 탄탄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이제 본업이 흔들리면은 사이드 프로젝트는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본업을 침해하지 않는 방식으로 사이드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계속 여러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랑 동시에 본업을 유지하고 사이드 프로젝트를 잘 진행을 하면 상호 보완적인 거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노동 환경 자체가 일자리 수는 계속 줄어들고 갭은 계속 커지고 시간 정해서 딱 그만큼만 일하게 하고 N잡이라는 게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그런 시대가 닥쳤을 때 거기에 억지로 적응할 수밖에 없느냐, 아니면 뭔가 주도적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포지션을 차지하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좀 불안정한 미래를 대비하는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이드 프로젝트라는 게 자체가 언제 내 회사라는 타이틀이 떨어져 나갈지 모르는데 만약에 그게 떨어져 나갔을 때 과연 나는 홀로 생존할 수 있느냐.
음,
막상 닥치고 나서 그거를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겠죠. 근데 이제 사이드 프로젝트라는 것 자체가 인생 이모작의 베타 버전 같은 느낌인 거죠.
음,
모두 쉬고 싶고 놀고 싶어요.
음,
그래서 그 사람들도 자기의 의지로 인해서 그런 뭐 사이드 프로젝트도 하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활동을 오랫동안 지속시키기 위해서 강제하는 수단도 만들어놔요. 날짜를 정해요. 토요일 아니면 저녁. 그리고 그 시간은 무조건 사이드 프로젝트 하는데 할애한다.
음.
이러한 식으로 기준을 잡아놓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본업의 생산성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 틈틈이 하는 거를 그냥 기조를 삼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지속성이거든요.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개월, 몇 년, 뭐 계속 사이드 프로젝트를 해오는 거죠. 사이드 프로젝트도 일은 일이거든요. 지겨울 수밖에 없는 때가 오는데 그때를 잘 넘기면 좀 더 생명력을 갖지 않나.
이 8명이 모두 똑같이 얘기하는 건 딱 하나였어요. 무조건 실행에 옮겨라. 판을 벌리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실패하는 거는 당연하다는 거를 인지하는 것, 그리고 생각이 나면은 어떤 식으로든지 액션에 옮기는 것. 태생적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런가 봐.
예.
실패하면 뭐 어떡하지? 그 마음가짐.